경구 읽어볼게요. 아, 전 이번 티알나인을 통, 티알나인디를 통해 육 점 삼 퍼센트 체지방을 감량하고 함-, 하게 되었습니다. 이유 없이 아팠던 제 몸이 해독과 티알나인디를 통해 건강을 다시 찾을 수 있음에 삼 점 삼 헬스, 헬시클럽 운영진들과 내 눈을 가지고 저, 저의 회, 음, 회원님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던 강구이, 강설이 컨셉님들에게 평생 잊지 못할 선물을 받음에 너무 감사해요. 제 스토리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저는 미국에서 살고 있, 있습니다. 작년에 친정 나들이 왔다가 저의 인생에 행복을 느낄 수 있게 해준 뉴스킨을 만나 제품을 쓰고 변한 나의 모습을 주위에서 알아보고 자연스럽게 소비자 몇 분이 생겼습니다. 소소한 커미션이 제 통장에 들어오는 것이 너무 신기했습니다. 지난 유월에 한국을 다시 찾고 초대해 주신 강의 들으며 꿈이 없던 저에게 꿈을 갖게 해주시고 조금씩 도전받으며 뉴스킨의 버전이 저의 눈이, 눈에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열심히 강의 참석하고 배워서 에너지 넘치는 삶, 새롭게 변화된 삶 모습으로 뉴스킨을 널리 널리 알리겠습니다. 건강해지고 예뻐져서 뉴스킨 함께 하자고. 저 김은집은 매일매일 삼 점 삼 헬시클럽을 통해 새롭게 태어나고 있습니다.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저는 점점 성공하고 있습니다. 점점 행복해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